대화를 교통정리하는 킬러 애플리케이션 슬랙. 어느 수단이나 일장일단이 있어 좀처럼 결정을 내지 못하던 와중에 슬랙이 등장했다. 이천십삼 년 팔월에 시작한 이 서비스는 단숨에 급성장했고 이천십육 년 오월에는 이용자 수가 삼백만 명에 달할 만큼 거대한 커뮤니티로 발전했다. 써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는 메신저의 장점과 페이스북 그룹의 장점을 적절히 융합한 것으로 프로젝트 멤버와 늘 이어져 있는 느낌이 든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이다. 이메일은 메일을 송수신하는 그 순간에만 상대방과 이어져 있다는 느낌이 드는 반면 슬랙은 기본적으로 메신저이므로 다른 멤버와 실시간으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다. 이런 점은 라인을 사용할 때의 느낌과 비슷하다. 현재 나는 다음과 같은 여덟 개의 팀에 소속되어 있다. 블룸 콘셉트, 미라이 카나이, 오키나와 잡화점, 컴포지션 워크소, 개인회사, 비즈니스 모델 이노베이션 협회, 비즈니스 모델 학회, Japan Business Model Competition 실행위원, Japan Business Model Competition 도카이, 호쿠리쿠 라운드 실행위원, 일반 사단법인 퓨투러디션 와오, 일본 유산 프로젝트. 자사인 어, 블룸 콘셉트 팀에서는 직원들과 아르바이트 직원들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 슬랙을 도입하기 전에는 팀원들끼리 정보를 전달하다 누락되는 내용이 있지는 않을까 우려해 매주 월요일마다 미팅을 실시했었다. 하지만 슬랙을 사용한 뒤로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 예전에도 메일이나 페이스북 등을 통해 대화를 충분히 나누었다고 생각했지만 슬랙은 소통의 농도가 더욱 진했다. 두 번째 팀인 오키나와 잡화점 미라이 카나이 사업에는 블룸 콘셉트의 직원 외에도 프로젝트의 계기를 마련해준 루츠의 이마즈 신노스케 대표와 히라타 나오히로 이사 등이 팀원으로 참여해 자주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다. 컴포지션 워크소는 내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회사로 책의 기획, 집필 및 콘텐츠 개발 등을 하고 있다. 실은 이 책을 집필할 때도 편집 담당자와 슬랙으로 연락을 주고받았다. 늘 진척 상황을 공유할 수 있어 새로 쓴 원고에 대한 의견을 바로 받을 수 있었고 원고를 수정하는 속도도 빨라졌다. 이 밖에도 비즈니스 모델 이노베이션 협회, 비즈니스 모델 학회, Japan Business Model Competition, Japan Business Model Competition 도카이, 호쿠리쿠 라운드 실행위원, 일반 사단법인 퓨투러디션 와오 팀에서는 여러 회사의 다양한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업무 스타일도 전혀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슬랙이라는 소통 수단을 공유함으로써 실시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활동하고 있는 것이다.